어떻게 보면 삼 대 일을 혼자 받아주신 거니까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어. 이거는 제가 되게 고마웠던 장면.
정말 고맙게도.
여기서 이거 무슨 일인가요 도대체 이거.
여기서 <laughs> 아 요네가 이제
<laughs> 저 진짜 보는, 보면서 진짜 저는 이거 보면서 아, 현민이 형 또 잡아줬네?
네 잡아.
역시 현민이 형밖에 없어 <laughs> 하면서.
안녕하세요, 피어엑스 top 클리어 송현민입니다.
안녕하세요, 피어엑스 mid 클로저 이주연입니다.
혹시 지난 디알엑스전 복귀 영상 혹시 보셨어요?
네, 재밌게 잘 시청했습니다.
네, 저도 또 재밌게 봤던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촬영하면서 클로저 선수의 그런 텐션 처음 봤었는데
네. 그때 옆에 좀 개그맨인 정훈 형이 있어가지고 살짝 텐션이 살았는데 오늘 개그맨이 없어져가지고 아쉽네요.
<laughs>
저희 경기 리뷰 같은 거 보면은 플레이에서 유럽 맛이 느껴진다라고 하는데
아무래도 정훈 선수의 존재가 굉장히 크지 않나 싶은데요.
정훈이 형이 좀 게임을 좀 시원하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그런 말이 나오지 않나.
엘이씨 한번 갔다 와가지고 밈이 잡힌 게 아닌가라는.
오늘 농심이랑 경기하고 어, 저희가 했던 경기 다시 보면서 약간 설명 같은 것도 좀 하고 잘한 장면 보면서 가보겠습니다. 한번.
이 영상은 로켓과 함께합니다. 초반에 순식간에 데스가 많이 일어나가지고 분위기가 좋지 않았는데 이제 상체에서 괜찮다고 하고 이제 저희의 활약상이 곧 나오거든요.
네. 또 상체에서 이제 계속 괜찮다고. <laughs> 네, 뭐 그죠.
저희가 해야 되잖아요, 이런 상황일수록. 지금 클리어 선수 분노의 궁풀.
<laughs> 아, 이때 잡을만 했는데.
<laughs> 아니 근데 타워는 좀...
아, 더블유 썼으면 잡을만 했는데 이때.
오?
이때 심리전. 당연히 안 찌를 거 알고?
와! 와, 좋은데요 이거?
방금 보셨나요? 방금 보셨나요? 그러니까 당연히 얘가 안 찌를 거 알고? 안 써요, 안 써요.
성 다 캔슬할 거 알고?
이제 써요.
오.
바로 지금. 그리고 미드까지 승전보가 올려서.
와. 아, 이때 제가 보고 있었는데 오! 제발 죽지마 하면서 보고 있는데 와, 저거 맞았으면 진짜 아찔했죠 진짜.
오, 다행이다. 그때 저도 콜로만 듣고 있었는데 뭔가 다 잡을 것처럼 말을 해주더라고요. 근데 아무도 킬이 안 나길래 약간
굉장히 초반에 좀 쉽지 않은 싸움을 하고 있었네요.
음
저희 몰랐는데 제가 라인전, 라인전 하느라.
저도 저도 몰랐네요. 아래쪽 상황을 몰라가지고.
네.
음, 이때도 난 모르겠다.
여기서 이제 윌러 클로저의 과감한 싸움.
아, 근데 이번 판 나중에도 나오는데 짜오가 되게 좀 과감하게 자주 들어가줘서 어, 어 맞아.
네. 좀 게임하기 되게 편했어. 굳이 먼저 선 이니시 안 해줘도 되고.
아, 이때가 상대가 이제 아래에 힘 많이 쓰니까 top 막딜교 해봐라. 진짜가 콜을 해주거든요. Q거리 나올 때마다 계속 박아가지고 제가 당연히 제가 이득 보는 딜교를 하는데 서로 궁교환까지 하면서 아트록스 피 많이 빼서 다이브까지 연결돼서 이제 좋게 상황이 나왔죠.
그래서 그냥 막 해버렸어요. 그래서.
이것도 짜오가 콜을 잘해줘서.
어, 어, 죽은, 죽은 거 아니에요?
아, 살았어, 살았어.
오.
야, 여기서 격차가 많이 되게, 되게 많이 벌었죠.
아. 여기서 또, 또 보여주나요?
그리고 아까 아트록스 다이브를 하면서 아트록스 플래시가 빠졌기 때문에 저만 플래시 있는 턴에 아이템도 많이 유리하고 이제 그렇죠.
짜오가 되게 잘해줬네요.
이렇게 킬각을 잡는.
사실상 신짜오 피오지 판, 판 아닙니까 이거?
안 돼, 그게 좀 안 보이는 곳에서 잘해줬다. 저는 좀 보이는 곳에서 좀.
보이는 곳에서.
네.
여기서 이제 클리어 선수 디테일이 굉장히 좋았죠. 이건 인정하겠습니다.
아, 이때 근데 제가 <laughs> 이때 제가 플래시가 있는 줄 알았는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아, 심리전 건척, 어, 심리전 뭐 잘한 척, 잘한 것처럼 보여가지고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.
어떻게 심리전 거신 거 아니에요? 아, 심리전 거셨잖아.
이때 아, 아트록스까지 잡고.
여기가 사실상 분기점이었죠.
그렇죠, 그렇죠.
어, 위에서도 이 손규모가
어. 그러니까 이쪽, 아, 이때 게임이 되게 많이 기울었죠. 잠깐만.
어. 디테일 보고, 아 이제 빼자 빼자 한번 빼자 하고 여기서 이제 또
디테일 보고 하나 빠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윌러 선수의 과감한 플레이.
어.
저한테 이제 오리아나 공 줘볼래? 공 줘볼래? 해가지고 제가 어?
어.
뭐 보여주려나 보다 하고 바로 공을 다뤄버렸어요. <laughs> 여기를 뚫고 지나가는 진짜 조자룡 같은 플레이. <laughs>
아니 안 좋은 것 같지만 결국 나머지가 쓸어 담아서
아니 진짜 야수의 심장이었어요 이번 판 윌러 선수.
어. 아 좋았어요. 짜고 좋았어요 진짜. 네. 그래도 저희가 킬 더 많이 따는
아, 이렇게 보니까 신짜오 <laughs> 아시.
이때 이때 오리아나랑 이제 잭스가 좀 성장을 많이 했죠 또. 네, 살짝 아쉽긴
그리고 여기서 이제 클리어 선수의 과감한 나 디테일 볼게? 나 디테일 볼게?
아 근데 이때 저는 그냥 사이드 가고 싶었는데 디테일 봐주면 안 되나? 약간 이런 식으로 하길래 약간 너가 자꾸 본다길래 아, 오리아나 디테일 보는 게 맞나?
근데 아, 아, 어, 어, 아.
약간 야심차게 이니시 해보지만 아 근데 그냥 걸어가서 할걸.
아니 근데 이거 도대체 뭐죠?
아 약간 깜짝 할라 했는데 아, 뭐 결과는 안 좋았지만 <laughs>
아니 근데 아니 근데 굉장히 과감하다. 전 사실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. 근데 상황은 안 좋긴 한데 아니 말 바꿀게요. 안 좋았어요. <laughs> 와 여기서 진짜.
살짝 나 여기서 아, 오리아나가 좀 아 역시 아 이때 진짜 아 진짜 고맙다 주연아 이 생각하고 있긴 했어.
<laughs>
이제 바로 먹고는 그렇게 막 어렵지 않죠 조합이. 본대가 이제 조절하면서 잭스가 사이드 잘하면 쉽게 끝낼 수 있는.
또 여기서 또 바론 먹고 사실상 거의 승기 거의 다 왔죠.
그렇죠. 많이 잡았죠.
네.
진짜 콜이 많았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희가.
이때 근데 아마 되게 그냥 안정적으로 하면은 알아서 제가 바론 버프라 밀릴 것 같아서.
네. 루시안이 되게 공격적으로 잘해줬네요 지금 보니까.
혹시 아까 공기판 못 봤죠? 아. <laughs> 괜히 말했나?
언제 썼어?
와 근데 공 잘 숨기지 않았어요?
와. 아니 근데 안 쓰면 안 돼?
아니 근데 이거 쓸만하지 않았어요? 다 객관적으로 봐주세요.
아니 뭐 라카나 잘했어요 잘했어요.
시도가 좋잖아요. 네.
네, 이 판은 이렇게 끝났고요.
<laughs> 까비 까비 까비. 네.
네.
이 세트 하이라이트 보겠습니다.
결국엔 좀 공격적으로 약간 돌진 조합 형태가 될 것 같.
이래 육 렙 타이밍.
아, 걸쳐놓으니까 클로저가 클로저가 클로저가
비에고가 로켓과 함께합니다.
삼 세트. 삼 세트 잘하셨어요?
삼 세트는
<laughs> 지금 개인적으로 삼 세트가 굉장히 기대되는데. <laughs> 오, 어, 이거 잡을만 하지 않, 않았나?
평...
아, 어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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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요?
어어어어어어어 아니 이런 장면이 있었구나.
어, 어, 진짜 게임, 게임 바로 그 더블 킬 당할 뻔했는데?
오. 아 이때 미드 보고 있었는데 오.
와, 이때 진짜 아쉬운 게 이때 진짜 클로저 선수가 조금만 더 침착했더라면 이때 플래시 사실 안 쓰고 있으면 사실상 끝난 거거든요.
아, 그러니까
아, 저 자신한테 너무 지금 아쉬운 모습. 근데 또 여기서 그때 이 오리아나 선수님이 피 상황이 굉장히 안 좋으신데 이 라인을 지금 밀라고 오셨거든요. 저는 이제 반피니까 좀 죽을 각이 없겠지 하고 저희 옆에 마오카이도 이제 붙여놨으니까 됐는데 이 찰나를 캐치해버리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선체로. 근데 저는 상황이 되게 안 좋았지만 이길만 할 것 같았어요. 어떻게 생각하셨어요?
네, 저 나쁘지 않았어요. 아트록스의 value가 확실히 좋기 때문에.
네. 그리고 아지르 선수도 씨에스.
아, 이때 이때가 그거였죠.
네.
오리아나도 다이브 갈 수 있다. 아, 근데 여기서 살짝 아쉬웠던 게 궁 잘 피하고 오리아나 궁을 풀로 피하려 했는데 이게 딱 끝자락에 걸려가지고.
근데 저도 진짜 아쉬웠던 게 플래시가 살짝. 근데 여기서 결국 비에고 제압키를 먹어가지고 분위기가 살짝 더 좋아졌죠.
아, 그쵸. 여기서
어떻게 보면 삼 대 일을 혼자 받아주신 거니까.
그쵸, 그쵸, 그쵸.
네. 이거는 제가 되게 고마웠던 장면.
네, 뭐 아지르가 뒤늦게 커버하고 미니언 네 마리 먹으러 와줬죠.
뒤늦게 씨에스 먹방.
정말 고맙게도.
<laughs> 여기서 이거 무슨 일인가요 도대체 이거.
여기서 <laughs> 아, 요네가 이제 상대 요네가 이제 좀 깊게 타워를 치는 상황에 마오카이가 쪼여주고 있어가지고
<laughs> 저 진짜 보는, 보면서 진짜 저는 이거 보면서 아, 현민이 형 또 잡아줬네?
네, 잡아 <laughs> 큐삼을 예측해서 썼는데 그게 이제 잘 안 돼가지고.
역시 현민이 형밖에 없어 <laughs> 하면서. 네. 상황이 막 좋진 않았으니까.
네.
네.
아, 이게 근데 이게 또 큐삼이 안 맞아가지고 이게 또 상황이 이게 아, 아 이때 진짜 이때 <laughs> 이, 이번 시즌 하면서 제일 내 마음이 아팠어요.
근데 여기서 진짜 죽는 거 보고 어 이때 어떠셨어요? 심정. 이때 심정. 이때 진짜 마음이 아팠어요.
이때.
<laughs>
제가 못해가지고 상대 선수가 돋보이는 그런 장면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아팠습니다.
아, 괜찮아요. 잘하진 않았지만 나쁘지 않았어요.
네.
<laughs>
어, 이때도 계속 굉장히 가슴 졸이면서 그러니까 이-
와, 와, 이때, 와, 이때 진짜 큰일 난 줄. 근데 여기서 정훈 선수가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진짜 피가 일이 될 때까지 핑퐁을 했어요. 그래서 일을 절대 안 써. 여기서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았나.
어, 플래시로 끝까지 탐켄치가 지금 봤는데 어, 어.
네, 끝까지 이걸 상대 끝까지 재요. 사실 이때 한 명이라도 죽었으면 저희가 싸움을 못하고 좀 맞지는 않. 그리고 여기서 와, 여기서
이때 또 뭐냐, 요네 콜무새. <laughs> 요네 콜 계속 하거든요. 칼부에 있다고. 아, 조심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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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.
근데 여기서 저의 역콜 요네 봐줄래?
어, 어, 내가 어, 상황 나쁘지 않은데? 하고 하고 아니 끝, 끝난 줄 알았는데?
근데 여기서 결 여기서 결단 여기서 상대 선수들이 상태가 안 좋은 걸 알았어요.
<laughs> 갑자기 나 따라가 볼게 따라가 볼게 하고 어,
그리고 여기 가면은 어 어차피 지금 요네밖에 없고 라칸밖에 없다. 근데 우리 팀 다 따라와주고 있네? 바로 이제 <laughs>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그리고 바람용의 수호까지 이거 보, 잘 보세요.
풀로 따라가 풀로 따라가. 그러니까 요네가 이거 안 해줬으면 못 잡은 건데 이게.
대호까지 해주셔가지고.
오늘 운이 좀 되게 좋았어요. 잭스에서 강가 낚시를 하고 하는 Easter egg 아시나요 혹시? 그러니까 하는데 오늘 십삼 원을 벌었어요 제가 그걸로.
아, 얼마 보셨어요? 월포 <laughs> 사실상 미니언 한 마리 드셨네요.
<laughs> 아, 그건 근데 말할까 하다가 괜히 또 애들 신날까봐 근데 말을 안 했는데 오늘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낚시로. 네. 아.
근데 그럼요.
여기서 사실 굉장히 좀 위험한 상황이었던 게 클리어 선수가 텔포가 없고 순식간에 물리는 장면이 돼가지고 뭔가 굉장히 좀 위급한 상황이었는데 이제 이제 여기서 마오카이가 플래시로 오리아나 궁을 바로 피해줘요.
예. 가슴 졸이면서 뛰어갔거든요 이때 또.
전 여기서부터 이미 구도가 굉장히 좋다 생각했어요.
어우.
네.
마오카이한테 스킬 다 쏟아붓고 마오카이가 살았죠 여기서?
제가 여기서 클로저 선수의 그래, 이 각은 우리가 이기는 각이야 하고 바로 몸을 들이밀면서 궁을 해주는 거까지. 사실상 여기서 아트록스 선수는 그냥
아, 근데 여기, 근데 여기서 아트록스의 마무리가 진짜 말이 안 되죠. 잘 풀 빠진 거 보고 캐치하고 바로 풀 받고.
근데 죄송한데 뭐
<laughs> 아, 네. 이렇게 보니까 뭐 없네?
그냥 잘했네요.
잘했잖아요. 잘했어요.
여기선 사실상 아 이제 진짜 잘하면 무조건 이기겠다.
아, 이제 승기 확실히 잡았죠.
승기죠. 네. 저희가 후반 value가 오히려 더 좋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.
그쵸. 그쵸, 그쵸. 이제 여기도 살짝 불안하긴 했는데 계속 치면서 보자는 콜이.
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저희가 아마 이제 게임을 좀 더 굴리고 싶어서 싸움이 훨씬 저희가 세잖아요.
네.
그래서 바로 치면서 한번 보자 하면서 이제 헤나스가 어 나 궁으로 한번 피 깎아줄게, 한번 쳐보자 해가지고 어 좋은데요?
그쵸. 지금은 저희가 세죠. 그쵸, 그쵸.
하면서 이제 딱 치고. 근데 좀 여기서 상황을 보니까 막 그렇게 저희가 엄청 기분 좋은 상황은 아닌 거예요. 어떤 결단을 내리냐.
그러니까 상대가 오히려 위로 나와가지고 저희가 뭔가 걸기 애매해졌어요, 제 생각에.
네. 네. 위로 포지션을 잘 잡으셔가지고 일단 살짝 당황해가지고 제가 여기서 결단을 내려요.
그치. 마오도 이제 그냥 <laughs> 아, 좋은데?
밀고 들어가자. <laughs> 여기서 그래서 사실상 라칸궁 요네궁 빼고 여기서 플래시로 한턴 빨아요. 근데 결국 이렇게 되고 그냥 안전하게 바로 먹었죠.
아, 이때 용이 이십 초 남았기 때문에 그죠.
여기서 용이 이십 초였는데 저희는 네, 설명.
그냥 미드로 지르자는 판단을 내렸죠.
저희는 이미 삼용을 보유한 상태고 기분도 굉장히 많이 좋은 상태인데 저희가 사실상 여기서 용싸움을 해주면은 좀 기회를 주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
저희는 딱 숨통을 끊어놓는 거죠. 이번.
그건 아닌 것 같아.
아.
그러니까 저희도 싸우고 싶은 입장인데 협박을 할 수 있는 거죠.
네.
이십 초나 남았는데 너네 집 막을래? 욕 먹고 올래? 이런 협박을 한 거죠, 저희가.
맞아요. 협박을 해서 이제 저희가 여차하면 게임이 끝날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네.
그쵸, 그쵸. 그쵸, 그쵸. 집 와야죠. 어쩔 수 없죠, 이거.
여기서 그냥 이긴 상황 같아서 제가 궁까지 그냥 깔끔하게 써주고. 근데 저희 진짜 못한 줄 알았는데 나쁘진 않았네요. 하이라이트만 봐서 그런가?
그런 것 같긴 해.
<laughs> 아, <laughs> 이 세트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저 진짜 깜짝 놀란 게 여기서 갑자기 먹고 저를 <laughs> 저 고의트를 신고.
아유. 야, 이거 뭐냐, 나 지금 봤네, 이거. <laughs> 아니, 너, 너 먹고 갔네? 아, 이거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그러니까.
고생하셨습니다, 클리어 씨.
고생하셨습니다.
사실상 오늘 경기도 이긴 경기 일단 재밌게 하긴 했지만 제대로 다듬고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하지만 오늘 경기 그래도 이겨서 되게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오늘 경기 완벽하진 않더라도 어, 그래도 재밌게 한 것 같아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재밌었을 것 같아서 이기기도 했고 결국 좋은 것 같습니다.
다음 경기 포부 한번.
아, 네. 아, 이제 다음이 또 젠지인데 또 쉽지 않은 상대인 만큼 더 준비 많이 하고 더 열심히 해서 재밌는 경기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그리고 다음 경기 꼭 이겨가지고 이기고 설 휴가 재밌게 보내러 가면 좋겠습니다. 다음 경기 꼭 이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